뭘 해드리지? 뭐 듣고 싶으세요? 이별 노래? 네? 이별 편지?
이별 편지라는 노래? 어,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.
이별 편지가 뭔 노래였죠?
진욱이 형 노래잖아요.
제가 조크예요, 조크. 이별 편지가 그, 네, 그거 되게 아름다운 노래인데.
아, 조크였죠? 죄송합니다.
진욱 씨가 그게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다른 노래 하겠습니다. 네, 왜냐면 또 뒤에 성대모사가 있어가지고 네, 조금 이따 해야 돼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성훈이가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좀 아껴야 돼가지고 그래서 모르는 척 하는데 좀 받아주지.
아, 죄송합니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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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까요? 어? 끝사랑? 끝사랑이요? 오케이.
아, 끝사랑.
끝사랑, 아, 오케이.
시절인연.
아, 시절인연. 이거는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. 알겠습니다.
예, 시절인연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전에 왔으니까 대전 인연으로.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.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. 새로운 시절 인연.
야.